민속주점DJ 이영범 씨의 얘기부터 듣겠습니다.
제가 사는 마산에는 국립결핵요양소가 있습니다. 저는 그 마산 고등학교 시절에 다양한 음악의 세계에 푹 빠져 살았습니다. 그래서 졸업을 하자마자 다운타운에서 음악다방 보조 DJ를 시작했죠. 1976년, 그때는 음악다방이 그야말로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당시는 보조 DJ만 해도 유명 연예인이나 다름없는 인기를 얻었는데요. 예쁜 아가씨가 선물을 놓고 말없이 사라진 적도 있었고, 노골적으로 만나자고 대시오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야.
신청곡을 틀어주지 않으면 음악실 폭파시키겠어요.
하하하.
당신 밤길 가실 때 조심하라고, 네, 이런 협박 아닌 협박을 받기도 했죠. 그러다 군대를 다녀온 저는 메인 DJ가 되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마산의 음악다방이란 다방에 제 타임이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활발히 활동했죠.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매일 접할 수 있었고, 그 음악을 좋아해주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었습니다. 정말 재미있고 낭만이 넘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음악다방의 시대는 그리 길지 못했죠. 80년대에 접어들어 노래방이니 단란주점이니 하는 게 생기면서 음악다방의 인기도 서서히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결혼까지 하고 나니까 사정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밥벌이가 안 되는 직업을 나 좋다고 계속 부여잡고 있을 수만은 없었죠. 저는 음악다방 DJ를 그만두고 레코드 가게를 차렸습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잘 되지 않더군요. 저는 하는 수 없이 음악과 상관없는 일을 찾아 나섰습니다. 20대를 DJ로만 보냈다는데 정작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더군요. 결국 생계를 꾸리기 위해 청소 용역회사에 들어가 일하기도 하고 포장회사에서 힘들게 생산직으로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생활고 때문에 가지고 있던 LP 3000장을 모두 팔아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음악에 대한 열정의 불씨만 마음속 깊이 간직한 채 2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방송에서 라이브 카페에서 복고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7080 음악에 열광하는 중장년층들이 모습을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때다 싶어 제 동생과 민속주점을 하나 차렸습니다. 가게 안에 DJ 박스를 만들고 턴테이블과 LP판을 가져다가 놨습니다. 한참 동안 마이크 앞에 서지 않았는데 말을 잘 할 수 있을까? 과연 손님이 찾아오긴 할까? 별의별 걱정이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게 문을 열자 추억의 장소가 생겼다는 소문을 듣고 왔다면서 손님이 하나둘씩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죠. 한 여자는 자신이 신청한 음악이 흘러나오자 눈물을 훔치기도 하고 어떤 손님은 박수를 치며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하였습니다. 20년 만에 DJ 박스에 앉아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으려니 그 옛날 생각도 나고 가슴속에서 뭔가 뭉클한 것이 울컥 치밀어 오르더군요. 매일 저녁 8시 DJ 박스에 앉으면 이제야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곳에서 손님이 신청한 LP 음반을 틀어주는 순간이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네.
우와.
아니, 고등학교 때 어떤 음악에 그렇게 푹 빠지셨어요? 쭉 좀 나열을 해주시면 아마 추억을 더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시절에 이제 선배들 밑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네.
네.
주로 이제 포크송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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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그때 우리나라도 이제 70년대 포크가 유행했잖아요.
예.
네네.
네.
맞습니다.
그때 그 외국의 그 지금도 살아있는 포크계의 전설
네.
네.
밥 딜란이 나에게 지대한 영향을 줬죠.
네.
네.
어우, 밥 딜런.
전설이죠. 밥 딜런 하면은 뭐
네.
Blowing in the Wind, 뭐
네.
맞습니다.
Don't Think Twice, It's Alright, 뭐 이런 음악들.
이야.
그거 들으면서 이제 거기에 필이 꽂히면서 야, 이거 대학 안 가겠다.
네. 아, 나 음악 할란다.
여기에서 나는 음악을 해야 된다.
아.
근데 이제 이제 일본 말이긴 합니다만 자주 쓸 말은 아닙니다만 시다바리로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야말로.
네, 시다바리 순수 보조 DJ.
<laughs> 야, 근데 보조 DJ는 하는 일이 뭡니까?
어.
보조는 이제 말 그대로 뒤에 이제 그 DJ가 세 종류가 있습니다.
네. 판 닦고.
네.
네네네.
그 음악실을 총 관장하는 메인 DJ.
네. 메인. 꼭 메인이란 말 썼어요.
그다음에 이제 유명한 분들은 게스트.
네.
이 다방 저 다방 시간 타임으로 그 시간대에 그 손님을 끌기 위해서.
아. 아. 네. 그러니까 소위 이제 전속이 아니고 이제 프리랜서로.
예. 전속이 아니고 프리랜서 요즘은.
프리랜서로 다니는 DJ.
예.
네.
그리고 이제 보조가 있죠.
네.
네.
그 보조는 이제 잡일, 판 정리하고 음악실 청소하고 또 손님 없는 시간에 이제 쉽게 그 속된 말로 땜빵 해주는.
네. 그렇죠.
네.
아, 처음 첫 타임하고 이제 막 타임.
네네.
네.
근데 이제 버라이어티 쇼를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렇게 판 꺼내는 거 이거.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착착 그 돌리는 건 이제
판 좀 돌리셨습니까?
이제
네, 네, 그렇죠.
꺼내서 돌리는 거고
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그게 방송에서 그
넣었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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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예.
네.
DJ를 좀 재밌게 풍자하려고 한 거고,
예. 예.
네, 네.
예, 예.
실제로 두 가지 또 DJ도 두 종류가 있어요.
네, 네.
어.
전통적으로 선배 따라서 음악을 위주로 해서
네. 네.
음.
점잖게 진행하는 DJ가 있고,
있는가 하면?
음.
왠지 오늘은 하면서 도끼비 들고 설치면서 판 돌리면서
예.
어.
약간 유머가 있는, 재담이 있는 DJ하고, 맞습니다.
<laughs> 유머스럽게. 예, 예.
예, 예.
근데 찾으실 때는 몇 개까지 잡아보셨습니까, 이거?
살 때는 이제 그 한 칸에 보통 한 30장, 40장 칸이 딱 들어있거든요.
음. 네네.
거기
네.
네네네.
이제 몽땅 다 빠지는 거죠.
어. 어.
쫙.
빠지면서
예.
하나씩 보면서 타닥 넣는 거죠.
네, 그냥 다다다닥 그냥 치면서 딱
예.
예.
음.
들어가면은 거기 이제 색깔만 봐도 이제 거기에서 내가 찾는 음악이 딱 나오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그 색깔 보고 찾는 거죠?
저는
색깔 보고 찾죠.
예, 예, 예,
그거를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이 돌리는 이게 아니고.
일일이 그걸 뭐 글자 보고 할
예,
예.
시간이 없어.
예.
예, 색깔, 예, 글자 보고 찾는 게 딱 보면 알아요.
색깔 보고 찾는 거예요. 글자 보고 찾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괜히 글자 보는 거 찾는 것처럼. 아, 타타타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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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었구나, 역시.
자, 20년 만에 DJ 다시 하시니까 어떠세요?
네. 감개무량하죠. 네. 이런 자리가 언제 있었을까.
음,
이제 뭐 사연길에 들어서고 두 번 다시 뭐 이제 DJ는 꿈을 접어야 된다
음, 어,
예.
네,
해가지고 지금도 뭐 선배들이나 후배들도 다 일선에서 밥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 참 힘들게 좀 다들 하는데, 이런 또 요즘 복고풍이 돌아오면서 이런 음악
음,
네.
박스가 많이 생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설 자리가 조금씩 있어가는 게 참
네, 음.
그러면 그 당대의 그 여성 팬도 많으셨다고 그랬는데, 그 당대 여성 팬이 같은 게 이 시대를 같이 세월을 보내고 최근에 만난 분이 있습니까, 혹시?
감격스럽고 같이 세월을 보내는 거죠. 근데 없어요. 네.
아.
없다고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닌가?
왜냐면은 아니
네. 없다고 그래야지, 방송에는.
<laughs>
그 당시
네. 네.
예,
DJ들이 요즘 연예인들처럼
네.
예,
그때 그 동네잖아요, 거기는.
그렇죠.
동네죠.
네.
예, 동네.
예,
그때는 뭐 조그마한 이제 동네 그 음악 다방들 옹기종기
네.
음,
항상 그 자기 인기 관리가 안 되면은
네.
음,
인기가 뚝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골목으로 숨어서 다니면서 그 이제 뭐 만나자 해도 안 만나고 도망 다니고
그렇게 굉장히 신비스럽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숨어 다니셨구나, 이럴 때면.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렇죠.
개인적인 대화는 거의 안 하시고.
몰라.
그러니까 이제 뭐 쪽지로 주고 그러니까 그게 어떤 뭐 말로 물어봐서 뭐 이렇게 아, 이 음악을 에 대해서 잘 아세요?
네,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사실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정통 DJ셨다는 느낌은 제가 지금 딱
그렇죠.
네.
느껴집니다.
고맙습니다.
예.